미국의 펜실바니아 주립대학 심리학과에서 이런 실험을 했다 그러죠. 아, 자동차를 주차하고 있던 걸 뺄 때 보통 한 이십육 초 정도 시간이 걸린답니다. 그런데 다른 차가 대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으면 삼십일 초가 걸린대요. 오 초 정도가 다른 차가 기다리고 있으면 아, 더 걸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차가 주차하려고 기다리면서 경적을 울리면 사십삼 초가 걸린답니다. 그게 무슨 말 얘기할까요? 급할 때 오히려 서두르면 모두가 손해본다는 거예요. 차를 빼려는 사람도 차를 대려고 하는 사람도 급할 때 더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서양 속담에 haste makes waste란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은 서두르면 망친다 그런 말입니다. 또 다른 말로 얘기하면 급할수록 돌아가라 그런 말이죠. 사실 급해서 낭패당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급하게 서두르는데 훨씬 더 많은 노력과 시간이 소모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외국에 나가면 우리 한국 사람이라 그러면 아, 빨리빨리 이런 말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얼마나 민첩한지 몰라요. 좋은 점 많습니다. 뭐 덤벙대지 않고 우리나라 사람들 얼마나 빨리빨리 하는지 몰라요. 좀 부정적인 의미가 있죠. 빨리빨리. 비행기 타고 가면서 식사를 나눠줍니다. 쭉 나눠주기 시작하는데 서양 사람들이 뚜껑을 열기 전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벌써 다 먹고 이 쓰레기 빨리 치워달라고. 얼마나 민첩한 민족이에요. 부정적인 것도 있지만 아, 똑똑합니다. 한국 사람들이 아주 사리 판단 빨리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경험 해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커피 자판기에 돈을 넣고 커피를 기다리다가 그거 몇 초 될지 모르겠는데 기다리다가 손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빼내라고 나머지 것에 뜨겁게 손댄 적들이 있어요. 저도 있습니다. 급하지요. 그런데 우리가 산다라고 하는 게 기다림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기다림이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살아있는 존재는 뭔가를 끊임없이 기다려요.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은 뭔가를 기다리죠. 오늘 힘겨운 삶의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내일 좋을 거라라고 하는 것을 기다리는 것이고, 오늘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내일 좋은 미래를 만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고, 오늘 열심히 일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좋은 미래를 기다리는 겁니다.
제가 필그림 하우스에 가끔 가면 갈 때 가평을 지나가게 되는데, 가평을 지날 때 그 농협, 가평에 있는 농협 앞에 포장마차가 하나 있어요. 포장마차가 붕어빵, 잉어빵 파는 집인데 사람들이 줄 서 있습니다. 추울 때도 줄 서 있어요. 그래서 도대체 저 잉어빵 하나 먹겠다고 저렇게 줄 서 있나 그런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내려서 사람이 별로 없을 때 얼마나 맛있길래 하고 한번 어, 사본 적이 있어요. 근데 가까이 가서 보니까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아주 위트 있는 푯말 하나 써붙였는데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잉어가 잉태하는 데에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사람들이 기다리는데 기다리는데 좀 즐겁게 기다리란 말이죠. 잉어빵 이거 만드는데 시간 걸리니까 좀 기다리라. 그 잉어빵 만드는 기계 몇 개 안 되는데 만들려면 얼마 시간 기다리겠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줄 서서 기다리죠. 여러분, 사람도 아이가 잉태해서 태어나려면 십 개월이 필요합니다. 아, 급하니까 빨리 낳자. 그 얘기 있으니까 빨리 낳자. 십 개월 기다려야 돼요. 그렇지 않고 나면 미숙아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기다림이란 말은 또 다른 얘기로 얘기하면 성숙입니다. 기다림을 통해서 우린 성숙하게 됐지요. 그런데 기다리지 못해서 일을 그르칠 때 많습니다. 기다려야 되는데 기다려야 될 때 기다리지 않아서 잘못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의 말씀 보면 사울 왕이 처음 왕이 돼서 블레셋이라고 하는 민족과 싸움을 하게 됩니다. 이 블레셋과 싸움하게 될 때 하나님 앞에 먼저 제사 드리기를 주님 원하시죠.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 번제 드리기를 원합니다. 사무엘 선지자를 불렀는데 오질 않아요. 그것도 칠 일 동안 기다렸는데 오질 않습니다. 마음이 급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빨리 제사 드리고 전쟁에 나가야 되는데 골리앗 블레셋 전사들은 점점 앞을 포위를 좁혀옵니다. 어, 둘러싸고 좁혀와요. 그렇게 되니까 두려워서 블레셋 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둘 이탈하기 시작합니다. 이러다가는 전쟁에 나갈 유태인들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사울은 마음이 조급했습니다. 결국 사무엘이 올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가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죠. 이 일 가지고 하나님 앞에 큰 책망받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가 해야 될 일을 왜 네가 했냐? 아니, 하나님 급하잖아요. 하나님 앞에 제가 제사 드렸는데 뭐가 잘못됐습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원하지 않아요. 기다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성숙한 것뿐만 아니라 믿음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믿음은 그래서 기다리는 겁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다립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방주를 만들죠. 백이십 년 동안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시겠다 그러는데 비도 쏟아지지 않고 전혀 하늘이 열려 비가 내려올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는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누가 비웃던 누가 원망하든 조롱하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지체될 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지체하실까요? 그 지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때 복의 복을 더해 주시기를 원해서 그러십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걸 이루기 위해서 갑절의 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러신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자손은 고소하고, 고사하고 한 명의 자식도 없는 거예요. 그 약속하신 게 일흔다섯 살인데 하나님께서 이삭을 주신 게 백 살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걸 이룰 때까지 아브라함은 이십오 년의 세월을 기다렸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의 별과 같은 많은 자식을 줄 뿐 아니라 저 멀리 보이는 땅까지 많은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주신 것은 약속하신 지 칠백 년이 지난 다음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지금으로 따져도 걸어가도 한 보름이면 갈 거리를 사십 년 동안 돌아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하게 주시기 위해서 때로는 오래 지체할 때도 있고 우리로 하여금 기다리게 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는 끈기 있게 기다리는 게 중요해요. 많은 사람들이 믿음 있는 것 같이 나갔는데 실패하는 게 뭐 때문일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끈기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적으로 성숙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기다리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여러분 믿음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때를 잘 기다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을 봐야 오늘 본문 말씀이 왜 이렇게 쓰여졌는가를 정확히 이해할 수 있어요. 이스라엘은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둘로 나누어졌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솔로몬 왕 이후에 북쪽에 여로보암과 남쪽에 르호보암 중심으로 나라가 나누어지게 됐어요. 북이스라엘이 당시에 강대국이었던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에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당했습니다. 자, 북이스라엘을 무너뜨린 앗수르라는 나라가 북이스라엘만 무너뜨리겠어요? 남유다를 넘겨봅니다. 이제 저 남유다를 어떻게 할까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불안해요. 이제 점점 앗수르의 강력한 힘이 내려오기 시작하는데 두려움 가운데 있었던 국가 지도자들이 어떻게 하면 이 난국을 극복할까 생각하다가 주변에 또 다른 강대국을 떠올려 봅니다.
애굽이라고 하는 이집트란 나라, 애굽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앗수르를 물리쳐야 되겠다, 이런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국가의 지도자들이 애굽의 힘을 빌어서 앗수르를 대적하겠다고 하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오늘 본문 말씀 이전에, 그러니까 이사야 삼십 장 앞부분과 이십구 장 뒷부분에 나와 있는 말씀들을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말씀하죠. 네가 동맹을 맺으려는 애굽으로 인하여 수치와 수욕을 당하게 될 것이라. 그리고 너희가 무익한 백성에게 가나 애굽의 도움은 헛것이 되리라. 너희들이 애굽의 도움을 받으려고 하지만 결국 어떻게 되냐면 애굽 때문에 수치와 수욕을 당하게 되고, 그리고 그들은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나 유다의 지도자들은 뭐라 그래요? 우리가 애굽의 도움을 받으면 이겨낼 수 있어. 그렇게 마음속에 생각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절대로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국가 지도자들이 뭐라 그래요? 너희들 그런 말 하지 마라. 아무리 하나님 말씀이라도 그런 말 재수없다, 이런 얘기예요. 왜 자꾸 우리 힘 빼냐? 우리가 저들의 도움 받아서 앗수르의 공격을 막아낼 거다. 그러니까 너희들 제발 입을 막고 있어라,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를 누가 막는다고 막을 수 있어요? 막지 못하죠. 하나님께서 저들을 향해서 다시 말씀합니다. 너희가 이 말을 업신여기고 압박과 허망을 믿어 그것을 의지하니 내게 임할 심판이 어떻겠는가? 이 죄인이 너희에게 마치 무너지려고 터진 담이 불쑥 나와 순식간에 무너진 같게 되리라. 여러분, 터진 담 무너지는 거 삽시간입니다. 너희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으면 담이 무너지고 토기가 갈라지듯이 갈라진다고 말씀해요. 근데 그 토기가 깨지면요, 이게 보통 깨지는 게 아니라 아주 완전히 깨진다고 말씀해요. 여러분, 토기장이들이 토기를 빚어서 가마에 넣고 만들어낼 때 아무리 오랜 시간 걸려 만들어도요, 제대로 만들지 않으면 깨뜨립니다. 깨뜨려버리죠. 쓸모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너희들 어떻게 하냐면 토기장이가 토기를 깨듯이 깨뜨려버릴 텐데 그 남은 조각이 얼마나 잘게 부서졌는지 거기에 물을 담을래도 담을 수 없을 정도로 깨뜨려버리겠다는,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애굽을 의지하지 말고 뭐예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주고 계시는 거죠. 그랬더니 유대 백성들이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아니라 우리가 말 타고 도망하리라. 자기들이 말 타고 도망하겠다는. 여러분, 하나님이 심판하시기로 작정했는데 말 타고 도망한다고 되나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내가 탄 말보다 너희를 쫓는 자들이 더 빠를 것이라. 아무리 도망가도 쫓는 자들이 더 빠르대요. 그 말은 뭘까요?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라, 이런 말씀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이런 말씀할까요? 남유대를 망하게 하려고? 아닙니다. 정말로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그러면서 오늘 주시는 말씀이 그런 절박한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을 의지하면 희망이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오늘 이 아침에 어떤 절박한 상황, 긴급한 상황, 결정해야 될 상황, 고민해야 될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 앞에 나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라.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오늘 본문 말씀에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기다리신대요. 왜 기다리실까요? 은혜를 베풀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망하게 하지 않고 심판하지 않고 기다리시는 게 뭘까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려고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때로는 잘못하고 잘못된 길 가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아오도록 기다리고 계십니다. 왜 그럴까요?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 기다리시는 거예요. 야, 하는 걸 보면 하나님 심판하셔야 되는데 왜 하나님 심판하지 않은 것 같아요? 기다리시는 거예요. 돌아오기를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겁니다. 포도원 품꾼, 품꾼의 비유의 말씀 보면 아침 일찍 일꾼들이 있는 곳에 포도원 주인이 가서 사람들 불러 모으죠. 그래서 일하게 합니다. 또 낮에 가서 사람들 불러 모읍니다. 또 낮 시간 지나고 거의 이제 퇴근 시간 가까울 때 또 가서 한번 사람들 부릅니다. 이젠 정말로 퇴근 시간 한 시간밖에 남지 않았는데 포도원 주인 나가서 부릅니다. 그리고 똑같은 품삯을 주잖아요. 한 데나리온. 그건 뭘 얘기할까요? 포도원 주인이 주님 것 같아요. 주님은 우리를 망하게 멸망하게 하려고 하지 않고 마지막 순간까지도 우리를 부르시는 거죠. 하나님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기다려 주세요. 뿐만 아니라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기 위해서 일어나신대요. 은혜 베풀어 주시고 긍휼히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주님은 일어나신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베데스다 못가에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습니다. 베데스다 못은 이런 전설이 있어요. 베데스다 못은 간헐천인데 가끔 그 천이 움직이면 제일 먼저 들어간 사람이 병에 낫게 된다. 그런 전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못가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겠어요. 거기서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서 병 고침 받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아마도 그 베데스다 연못의 이름이 이렇게 지어졌는지 모르겠어요. 베데스다. 베데스다란 말은 히브리어로 벳 더하기 에스더라는 말이죠. 벳이란 말은 집, 베들레헴, 베델 다 집이죠. 베들레헴은 빵집이란 말이고 벳엘은 하나님의 집이란 말이고 벳에스다란 말은 에스더 집이란 말인데 에스더란 말은 자비입니다. 그러니까 베데스다는 자비의 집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하나님의 자비를 받았던 거예요. 삼십팔 년 된 병자, 하나님께서 자비 베풀어 주셨다면 빨리 낫겠죠. 그런데 삼십팔 년 동안 이런저런 걸 해도 낫질 못했어요. 이젠 마지막에 베데스다 못가에서 주님의 은혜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꿈 같은 현실이 일어납니다. 주님이 찾아오셔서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예, 제가 낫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일으켜주시고 그가 삼십팔 년 만에 육신의 병이 낫게 되죠. 하나님은 오늘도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그 주님을 기다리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복이 있어요. 여러분, 베데스다 못가에 많은 환자들이 있었어요. 삼십팔 년 된 베데스다 못가에 환자뿐 아니라 수십 년을 앓고 있던 환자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왜 주님께서 베데스다 못에 삼십팔 년 된 병자의 병을 고쳐주셨을까요? 그가 힘겹고 어렵지만 낙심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끝까지 은혜를 기다렸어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힘겨운 자리에도 주님의 은혜를 기다리는 심령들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이 아침에 어떤 기도의 제목, 간절함이 있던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려 응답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말씀하지요. 사람의 마음으로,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여러분, 우리의 삶을 우리가 살아간다고 생각하죠? 아니요. 우리의 삶의 걸음을 인도하신 분 하나님이고 우리의 걸음을 이끌어 주신 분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가장 복된 일이에요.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계획과 생각과 판단을 주님 앞에 내렸고 그 내려놓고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걸음을 인도하신 분 하나님, 결정하신 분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듣는 게 옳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상처받고 찢겨지고 상하고 난 다음 돌이킬 때 얼마나 많은 손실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가는 것이 믿음의 길이에요. 믿음의 거장은 한결같이 기다린 사람이에요. 모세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될 때 얼마의 세월이 있었어요? 팔십 년의 기다림이 있었어요. 사십 년 애굽의 궁정에서 화려한 삶을 살았습니다. 누군가 얘기하죠. 썸바디의 삶이었다고. 아주 특별한 인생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랬다가 실패하죠. 애굽 사람을 자기 마음대로 잘못해 죽였다가 도망자의 삶이 돼서 사십 년 미디안 광야에 가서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노바디의 삶을 살아요. 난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팔십 년에 자기 팔십 세에 주님을 만나요. 그때 나는 특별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 하시면 특별한 사람이 돼요. 하나님 쓰임받는 사람이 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 사십 년을 거치고 가나안 땅에 갔습니다. 예수님께서 삼십 년 사적인 삶을 겪고 삼 년의 공생애를 이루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참고 믿음의 역사를 기다리는 사람 통해서 하나님 틀림없이 역사하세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 역사하심을 기대하고 믿음의 길을 당당하게 걸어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때, 내가 정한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믿음의 길을 걷는 거예요. 다윗이라는 사람도 위기 상황 가운데 언제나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시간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 편 일 절 이하에 말씀하죠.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지금 어디에요? 기가 막힌 수렁에 그리고 웅덩이에 빠졌는데 그때 하나님 앞에 기다리고 기다리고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더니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내 발을 수렁과 웅덩이에서 건져서 반석 위에 세우시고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다. 여러분, 어떤 자리에 있거나 우리를 수렁에 있거나 웅덩이에 있거나 견고하게 반석에 세워주실 주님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어떤 상황에도 간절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염려해요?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해요? 기도와 찬송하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하시죠. 그래서 믿고 기도하는 것은 씨를 뿌리는 것과 똑같습니다. 씨를 뿌리면 열매를 거두잖아요. 하박국 이 장 삼 절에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자. 지체되지 않고 정녕 응하리라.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자리에도요, 서두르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며 간절함으로 부르짖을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응답이 있어요. 나치가 어려움 줄 때잖아요. 많은 유대인들을 잡아서 죽이고 특별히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가스실에 죽음당했죠. 그때 끌려갔던 유태인 의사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절망하고 있어요. 매일 밤 몇 사람씩 갖다 죽입니다. 얼마나 불안감을 줘요.
그 안에 있는 것도 고통스럽지만 날마다 밤에 몇 사람씩 죽인다, 두려움이에요. 수천 명이 있어도 열 명씩 죽인다 그러면 누가 될 줄 알아요? 사람들이 희망이 없어요. 절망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 이 유태계 의사는 그 절망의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일하러 나갔다가 바닥에 박혀있는 유리병 조각을 발견했습니다. 주워가지고 방에 들어와서 매일 아침 되면 일찍 일어나서 그 병 조각으로 자기 수염을 깎았대요. 아니, 언제 죽을 줄 모르는 사람들이 무슨 면도예요? 다 덥수룩한데 이 사람은 그 날카로운 유리병 조각으로 수염을 깎는데 뭐 날이 제대로 섰어요? 그러니까 얼굴에 상처가 나고 피가 나고 그렇지만 깨끗이 면도질하는 거예요. 매일 밤이 되면 열 명씩 잡아다가 죽입니다. 공포감을 주죠. 독일 나치 병사가 들어다니면서 죽일 사람을 찾는데 다 수염이 없어요. 수염이 많은데 이 사람은 수염이 없어요. 상처는 있지만 깨끗하게 면도돼 있어요. 눈을 맞춰도 그 사람은 데려갈 수 없어요. 왜? 삶에 대한 열망이 뜨겁게 그 안에 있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 사람 끌고 죽일 수가 없어요. 결국 그 사람은 죽지 않고 살아남아서 스페인의 의사로 삶을 마쳤어요. 그가 불렀던 노래를 지금도 많은 사람들 부르는데 아니마밈의 노래다 그렇게 부릅니다. 아니마밈의 노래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은 절대로 늦는 법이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너무 성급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늦지 않아요. 우리가 너무 서둘기 때문에 우리가 자포자기하고 포기하는 거죠. 여러분, 똑같아요. 오늘 여러분 간절한 그 기도를 하나님 응답해 주시기, 가장 적절할 때 선한 것으로 응답해 주시기 원하는데 기다리질 못해요. 그래서 낭패된 길 가요. 돌아가요. 힘든 길 갔다가 돌아오게 되죠. 절대 그렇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다리고 믿음의 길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가장 선한 길로 응답 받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랫동안 기도하는 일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여러분 삶의 자리에 역사하십니다. 결단코 낙심 가운데 방치하는 분이 아니에요. 베드로가 물 위를 걷다가 물속에 빠지죠. 주님께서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믿음이 적은 자여 하면서 손을 내밀어 건져주세요. 주님께서 오늘도 손 내밀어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대림절은 주님이 이 땅에 오심을 기다리는 그런 절기입니다. 대림절의 주인공 누구예요? 주님이에요. 우리가 기다리는 건 주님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주님이 찾아오시면 여러분의 가정에 평안이 넘칩니다. 우리 주님 몸된 교회 주님 찾아오시면 주님 몸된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로 넘칩니다. 이 민족에 주님이 찾아오시면 이 민족에 주님의 은혜가 넘칩니다. 대림절에 우리를 찾아오신 주님 만나셔서 절망의 자리에서 희망을 만나, 낙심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나나 나나나나.